아, 오늘은 교회력으로 어, 종려 주일이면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종려 주일과 고난주간은 이 두 교회력은 서로 매칭이 되지 않는 좀 다소 이질적인 그런 성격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종려주일이 뭐죠? 종려주일은 만왕의 왕으로 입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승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 종려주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세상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을 그리고 있는 것이 종려주일입니다. 하지만 고난주간은 그 승리하신 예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자마자 고난을 받고 죽는 아주 철저한 패배를 그리는 장면이 이 고난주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은 어떤 면에서는 매우 역설적이고 또 모순을 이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런 구조들이 많아요. 어, 부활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활은요, 죽었는데 살아났다. 이게 부활 아니겠어요? 십자가에서 완전히 실패하고 패배했는데 부활을 통하여서 오히려 완전한 승리를 거두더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역설적이고 모순된 구조입니까? 그래서 기독교 진리를 일컬어서 역설적인 진리, 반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면을 보면은 이렇게 보이지만 조금 있으면 하나님께서 뒤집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주시는 것이 기독교 진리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죠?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알의 밀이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알의 밀이 십자가에서 죽게 되면 구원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이 기독교 진리다. 기독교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를 이해하려면, 기독교 신앙을 이해하려면 십자가를 이해하지 않으면 절대로 기독교 신앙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 있어요. 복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믿어도 아주 피상적으로 믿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 믿는다고 간증을 많이 해도 십자가를 믿지 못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면 그것은 피상적인 신앙에 불과하다. 베드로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아무리 좋은 신앙 고백을 할지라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려고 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방해하거나 가로막으면 그것은 사탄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어떻게 하는 자라고요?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책망을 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정말 기독교 신앙의 진수를 맛보려고 하면은 십자가를 알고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신앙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것을 조금 더 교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죽으셨다는 이 말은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완전한 구원의 계시를 드러낸 사건이 십자가다. 그래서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요, 이런 책을 썼어요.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 누가 달리셨다고요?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셨다. 무슨 말입니까? 십자가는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건이다. 자신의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사건이다. 자기의 본체를 내어주신 사건이다. 그래서 자기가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는 장면을 보면서 고통을 당하는 현장이 십자가다. 이런 십자가가 우리의 믿음에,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늘 제목이기도 한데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은 예수님의 절규, 예수님께서 자기 아버지 하나님 보고 절규하는 겁니다. 엘리, 엘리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라마는 레마라는 말에서 왔는데 왜라는 의문부사예요. 사박다니라는 이 말은 당신이 나를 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절규의 소리다. 절규의 소리. 여러분, 왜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버리셨을까요? 그것을 알려면 우리가 구약 성경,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원리에 대해서 좀 알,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구원을 설명할 때 몇 가지 특징적인 단어들을 사용합니다. 그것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속, 속량, 대속, 속전. 여러분, 이런 단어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어요? 이런 단어들을 가지고 구원에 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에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공통점. 저는 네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죄인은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그리고 나는 내가 스스로 용서받을 수 없다. 왜냐하면 흠 있는 자가 자기의 흠을 고칠 방도가 없는 거예요. 죄 있는 자가 자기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단지 우리는 감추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다 죄인이지만 우리는 감추고 살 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흠없는 제물을 통하여, 완전한 제물을 통하여 대속할 때, 대신 속해 줄 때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하는 거예요. 이 구약의 제사가 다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흠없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던 거예요. 두 번째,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반드시 값을 지불해야 된다고 말하고 해요. 반드시 값을 지불해야 된다. 이것을 속량 또는 속전이라고 말합니다. 속량, 속전. 히브리어로 코페르라고 하는데요. 코페르는 값을 지불하고 덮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혹은 값을 지불하고 흔적을 없앤다. 값을 지불하고 죄를 모른 채 한다 이 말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속량은 반드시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그 값이 유효한 겁니다. 그래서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제물 되신다. 세 번째, 제가 몇 번 설명드렸던 구속의 개념인데, 이 구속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리뎀션이라는 말입니다. 리뎀션. 이건 어떤 뜻이냐면은 값을 지불하고 되찾아온다는 거예요. 되찾아온다. 원래 내 거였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남의 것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가장 고귀한 값을 지불하고 되찾아오는 것이 구속이다. 우리는 구속받은 사람들이에요. 예수께서 값을 지불하고 되찾아오셨어요. 마지막 네 번째, 완전한 구원, 온전한 구원은 인간에게서 출발하지 않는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이 구원이다. 무슨 말이에요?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만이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죽는 존재들은 구원할 수가 없네요. 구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죽는데 누가 누구를 구원하겠습니까? 영원히 존재하는 분, 전능하신 능력을 가진 분이 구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이 성경의 구원의 원리는요, 하나님 자신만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범죄했기 때문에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자신만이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수가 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본체 되시는 성자 하나님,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을 범죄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그 값을 지불하시고 하나님의 영원 속으로 죄인들을 되찾아오는 것이 구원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다 버림을 받았지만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되사오는 것이 구원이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전능하시고 영원한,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완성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대가가, 이 구, 우리의 구원의 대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몰라요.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절규, 오늘 본문의 제목은 예수님의 절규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절규 속에 하나님의 고통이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철저하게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시고 그 아들이 고통당하는 현장을 보심으로 하나님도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다. 이것이 십자가. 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보여주는 사건이 온 땅에 어둠이 임한 사건입니다. 온 땅의 어둠이 뭐냐? 하나님의 고통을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자, 삼십삼 절, 오늘 본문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니.
여러분, 어둠이 임했다는 것은요, 저주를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어둠은 저주를 나타내는 상징이에요. 우리 출애굽기 열 재앙을 잘 아시죠? 이 열 재앙 가운데 아홉 번째 재앙이 뭐죠? 흑암 재앙입니다. 어두움의 재앙이에요. 이 재앙으로 인해 가지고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어둠이 임했어요. 이 흑암 재앙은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빛이 없다는 것은 저주를 상징하는 것이다. 빛이 없다는 것은 뭘 상징한다고요? 저주를 상징한다. 지금 애굽이 빛 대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므로 저주받은 상황이라는 것을 흑암의 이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흑암의 재앙의 본질이 뭐냐? 하나님께서 저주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치지 않으면 그것 자체가 저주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시록에 보면요, 이런 대목이 있어요. 앞으로 도래할 새하늘과 새 땅에는 해와 달이 쓸데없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빛 자체가 되시기 때문에 따로 빛이 존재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빛이신 하나님이 오늘 아까 흑암의 그, 그 재앙에 보면은 애굽과 애굽 온 백성들에게 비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저주를 상징하는 것이다. 그래서 흑암 재앙은 저주를 상징하는 것이다. 두 번째, 이 흑암 재앙 이후에 여러분 아홉 번째 흑암 재앙이 있고 난 다음에 뭐가 등장하죠? 열 번째 재앙은 뭐죠? 애굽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는 것이 이 흑암 재앙이더라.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사라지는 순간 애굽의 가장 소중한 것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사라지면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뺏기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둠은 빛 대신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졌다. 하나님께서 모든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짊어지우셨다. 이 세상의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 쏟아 부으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세상의 모든 저주를 다 받으신 거예요. 몸소 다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의 모든 죄와 저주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 쏟아 부어야 할 저주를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에게 쏟아 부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그 아들에게 쏟아 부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저주받는 현장이 십자가 사건의 현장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두움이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와 저주를 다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이 어두움이라는 것이 저주를 상징하는 것과 동시에 자기의 아들이 죽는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고통을 상징하기도 해요. 이 어둠은 뭐냐? 하나님의 고통. 여러분, 자신의 아들이 자기 눈앞에서 죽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일 거예요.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낫지 않습니까? 아들이 고통받는 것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는 것은 자신의 아들이 고통당하는 현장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럽고 슬프고 어둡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 바로 땅이 어둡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은혜는, 우리가 받은 은혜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값싼 은혜에 취하면 안 돼요. 값싼 은혜. 본회퍼 목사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값싼 은혜는 이미 계산이 끝났기 때문에 영수증만 제시하면 모든 것을 언제든지 공짜로 가질 수 있다고 쉽게 생각하는 것이 값싼 은혜다. 이게 값싼 은혜. 우리는 여러분 그 값비싼 은혜를 얼마나 값싸게 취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뼈를 깎는 훈련 없이 그리스도를 닮았다고 이야기하는 그 자세, 그것은 여러분 값싼 은혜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임을 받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그 태도, 여러분 값싼 은혜를 받은 거예요. 희생을 거부하고 복받기만을 원하는 성도들, 이런 값싼 은혜가 드러난 겁니다. 조금 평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은 마음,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은 마음, 이 모든 것이 값싼 은혜가 아니겠냐 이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은 그런 값싼 은혜를 구하지 않느냐? 오늘 본문에 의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요, 그야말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사건이다. 엄청난 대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자신이 고난받고 고통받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절규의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우리가 그냥 그렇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히 사랑하셔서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자세히 보면요, 십자가의 은혜를 잊기로 작정한 사람들 같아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 가지고 십자가의 은혜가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치부하고 있는 증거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 사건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십자가 사건은 성소의 휘장을 찢는 사건이었어요. 무슨 말이냐? 지성소와 성소가 구분이 없게 만들어버리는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다. 다시 말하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필요 없는 거예요. 구약에는 대제사장의 중보가 반드시 필요했어요. 그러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더 이상 대제사장이 필요 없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에 의하면 하나님의 큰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직접 피를 흘려서 온전한 제물 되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구약의 대제사장의 중보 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직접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십자가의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다. 우리가 받은 십자가의 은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의 은혜다. 예수님이 온 세상의 모든 죄와 저주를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우리는 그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받아 하나님과 온전하게 연합되게 된 것이 십자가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받지 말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은혜임을 깨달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규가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킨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버림을 받아 죽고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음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 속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시고 그동안 값싼 은혜를 누리고자 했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연합하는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